지금 부엌에 있는 그 과일이 오늘 혈당과 내일 관절, 그리고 밤잠까지 흔들 수 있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여러분이 건강하다고 믿고 매일 드시는 과일 중에 60세 이후에는 오히려 독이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포도는 알이 작아서 한 번에 많이 먹게 되고 혈당이 급등합니다. 파인애플은 산도가 높아 속쓰림과 역류를 부르고 일부 약물과 충돌할 수 있어요. 오렌지 같은 감귤류는 치아 법랑질을 침식하고 자몽은 혈압약 효과를 바꿔버립니다. 바나나는 숙도에 따라 혈당 반응이 완전히 달라지는데 대부분 잘 익은 걸 한꺼번에 드시죠. 이 네 가지를 공복에 간식처럼 드시면 속쓰림, 치아 시림, 오후 졸림, 밤에 자주 깨는 증상이 반복됩니다. 저는 30년간 노년기 영양과 대사를 연구해온 박사 김선우입니다. 연구실과 현장에서 60세 이후 같은 과일도 몸에 주는 영향이 완전히 달라지는 모습을 수없이 보았습니다. 어떤 분은 아침 공복에 포도 한 송이를 다 드시고 점심 후 바나나 2개, 저녁엔 오렌지 주스를 마시면서 왜 속이 쓰리고 밤에 잠이 안 오는지 이해를 못 하십니다. 또 어떤 분은 과일이 무섭다며 아예 끊어버리고 항산화 성분과 식이섬유를 다 놓치고 계세요. 둘 다 잘못된 겁니다. 문제는 대부분이 차이를 모르신다는 겁니다. 과일은 다 몸에 좋다는 막연한 믿음으로 양도 타이밍도 조합도 전혀 고려하지 않고 드세요. 오늘은 이 위험한 과일들을 왜 피해야 하는지, 어떻게 먹으면 안전한지 먼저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반대로 60세 이후 매일 챙겨 드셔야 할 과일들을 정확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인지 기능을 지키고 수면의 질을 높이고 관절 통증을 줄이는 과일들이 분명히 있거든요. 이건 영상 후반부에서 하나하나 자세히 다룰 테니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양과 타이밍, 조합만 바꿔도 지금 느끼시는 속쓰림, 졸림, 수면 장애가 일주일 안에 달라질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제가 만난 분들 중에 과일 먹는 방식만 바꾸고 역류약을 끊고 밤잠이 길어진 경우가 정말 많아요. 지금 드시는 과일이 여러분 몸에 맞는지 함께 점검해 보시죠. 평소 어떤 과일을 드신 뒤 피곤함이나 속쓰림을 느끼셨나요?
아침마다 과일이 몸에 좋다며 접시에 푸짐하게 올리시던 저의 장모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제 장모님은 포도와 바나나, 오렌지를 달콤한 간식처럼 자주 드시고 밤에는 속이 쓰리고 자꾸 깨신다고 하셨죠. 처음엔 역류 때문이라고만 생각하셨는데 제가 과일 섭취 패턴을 여쭤보니 문제가 보였습니다. 공복에 달콤한 과일을 한꺼번에 드시고 저녁 후 디저트로 산도 높은 과일을 또 드셨던 거예요. 제가 드린 방법은 두 가지였습니다. 자주 집어먹던 달콤한 과일은 식사와 함께 소량으로 옮기고 저녁에는 산도가 낮은 과일에 단백질을 곁들이는 조합으로 바꾸는 것. 일주일쯤 지나니 속쓰림이 줄고 밤잠이 길어졌다고 하셨어요. 작은 습관 하나가 컨디션을 바꾼 겁니다. 이런 경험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 과일을 아예 끊으라는 게 아니라 나이와 몸 상태에 맞게 고르고 먹는 법을 바꾸면 충분히 달라질 수 있어요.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과일 섭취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실천하셔야만 진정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올백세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당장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분명하게 깨닫게 되실 겁니다. 뒤에 나올 단 하나의 실천법을 모르시면 지금까지 노력이 의미 없어질 수 있어요. 여러분의 식습관을 바꾸는 작은 실천만으로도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일이죠. 그래서 이제는 우리 일상에서 60세 이후 피해야 할 과일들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포도부터 이야기해 볼까요? 포도는 알이 작아서 한 번에 많이 집어먹기 정말 쉽습니다. 그런데 당 함량이 높고 혈당 반응이 빠른 편이라 순식간에 당 섭취가 늘어나게 돼요. 국내외 연구를 보면 포도는 혈당 지수가 중간에서 높은 수준으로 분류되고 특히 건포도는 더 높습니다.
껍질의 잔류 물질 이슈도 자주 언급되니까 세척과 선택이 중요하죠. 68세 박영수님은 오후 간식으로 포도를 습관처럼 드시다가 간헐적으로 가슴이 두근거리고 졸림을 느꼈어요. 저는 포도를 식사와 함께 소량으로 바꾸고 껍질째 먹는 적색 과일을 다양화하라고 권했습니다. 그렇게 하니 불편한 증상이 줄었다고 하시더라고요. 한 번에 작은 그릇 하나로 제한하고 견과류와 함께 식사 중에 곁들이는 게 좋습니다. 가능하면 잔류 농약 정보가 공개된 제품을 고르세요. 혈당 관리 중이라면 연속으로 집어먹는 습관을 특히 피해야 합니다. 포도를 드신 뒤 갑자기 졸리거나 손이 떨린 경험이 있으셨나요? 파인애플 이야기로 넘어가 볼게요. 파인애플은 산도가 높고 단백질 분해 효소가 들어있어서 입안과 위가 예민한 분에게 자극이 될 수 있습니다. 산성 과일이 역류 증상을 악화시키는 경우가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고요. 파인애플 효소는 일부 약물과 상호작용 보고도 있어요. 항응고제를 드시는 분들은 특히 주의가 필요합니다. 72세 이은자님은 저녁 식사 후 파인애플을 드신 날마다 속쓰림과 트림이 잦았어요. 저녁 섭취를 중단하고 낮에 소량으로 바꾸자 증상이 완화됐습니다. 공복과 취침 전은 피하고 소량을 식사와 함께 드시는 게 안전해요. 항응고제 같은 약물을 복용 중이시면 담당 전문가와 꼭 상의하셔야 합니다. 입안이 쓰리거나 역류 증상이 있으면 즉시 중단하세요. 파인애플을 드신 뒤 속이 쓰리거나 가슴이 따가운 느낌이 있었나요? 감귤류 과일의 함정도 알아두셔야 합니다. 오렌지 같은 감귤은 비타민이 풍부하지만 산도가 높아서 치아와 위에 자극이 될 수 있어요. 약물과의 상호작용은 특히 자몽과 쓴 오렌지에서 주의가 필요합니다. 산성 음식과 음료는 법랑질 침식을 증가시키고 감귤 주스는 역류를 악화시킬 수 있다는 연구가 많습니다. 자몽류는 일부 약물 대사를 억제할 수 있어서 혈압약이나 스타틴 계열 약물을 드시는 분들은 정말 조심해야 해요. 70세 김화영님은 아침 공복에 오렌지 주스를 매일 드시다가 이가 시린 느낌이 심해졌습니다.
식사와 함께 적은 양으로 바꾸고 빨대를 사용하며 물로 헹구자 불편이 줄었어요. 공복 직후나 양치 직후는 피하고 식사 중 소량으로 드세요. 자몽류는 복용 중인 약과 상호작용을 반드시 확인하셔야 합니다. 치아가 시리거나 역류 증상이 있는 분은 비감귤 과일로 대체하는 게 좋습니다. 감귤을 자주 드신 뒤 치아가 시리거나 속쓰림이 늘어난 적이 있나요? 바나나도 주의가 필요한 과일입니다. 숙도에 따라 혈당 반응이 달라지고 덜 익은 바나나는 속이 불편할 수 있어요. 숙성될수록 저항 전분은 줄고 당이 늘어서 혈당 지수가 올라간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노란색에서 갈색 반점이 많을수록 당 함량이 높아지는 거죠. 66세 정민호님은 잘 익은 바나나를 하루 2개씩 드시다가 오후에 졸림이 심해졌어요. 반 개로 줄이고 아침 식사와 함께 견과류를 곁들이자 컨디션이 안정됐습니다. 반 개에서 한 개 이내로 드시고 가능하면 덜 익은 상태를 식사와 함께 드세요. 단백질이나 지방과 함께 먹으면 혈당 급등을 완화할 수 있습니다. 변비가 잦으신 분은 개인 반응을 확인해서 양을 조절하시는 게 좋아요. 바나나를 드신 뒤 금세 배가 다시 고프거나 졸린 느낌이 오시나요? 이 네 가지 과일의 공통 원칙을 정리해 볼게요. 양과 타이밍, 조합이 60세 이후 과일 섭취의 절반입니다. 아무리 좋은 과일도 양이 많으면 문제가 되고 타이밍이 잘못되면 부작용이 생겨요. 세척과 껍질 관리, 안전한 원산지 선택이 현실적인 대응입니다. 과일은 접시 한 장을 넘기지 말고 공복보다는 식사 중 소량으로 드세요. 껍질째 먹는 과일은 흐르는 물로 문질러 씻고 필요한 경우 식초물 헹굼을 병행하는 게 좋습니다. 약을 드신다면 자몽류와의 상호작용을 반드시 확인하셔야 해요. 지금 드시는 과일을 언제, 얼마나, 무엇과 함께 드시는지 한번 점검해 보세요. 이제 방향을 바꿔서 나이 든 몸과 함께 작동하는 과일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석류부터 시작해 볼게요. 석류의 엘라지타닌은 장내 미생물에 의해 우롤리틴으로 전환될 수 있어서 세포의 노화 청소 과정과 근지구력, 지표 개선 가능성이 있습니다.
개인에 따라 전환 정도가 다를 수 있지만 전반적으로 항산화 효과가 뛰어나죠. 국내외 연구에서 석류가 심혈관 건강과 인지 기능 유지에 도움을 준다는 결과가 계속 나오고 있어요. 수술 전후나 특정 약물을 복용 중이시면 섭취량을 담당 전문가와 상의하셔야 합니다. 씨를 반 컵 정도 요거트나 샐러드에 올리고 주스는 물로 희석해서 당 부담을 줄이는 게 좋습니다. 석류를 드신 뒤 가장 체감되는 변화가 무엇이었나요? 블루베리는 정말 강력한 과일입니다. 안토시아닌이 풍부해서 인지 기능 저하 속도를 늦추고 인슐린 감수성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어요. 미국과 유럽의 여러 연구에서 블루베리가 기억력과 집중력 유지에 긍정적이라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혈당 관리를 위해서는 주스보다 통과일로 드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 하루 한 컵을 목표로 하시고 냉동 블루베리도 영양가가 잘 보존되니까 계절 상관없이 드실 수 있어요. 오트밀이나 샐러드에 섞어서 드시면 정말 편하죠. 아침에 블루베리를 더해 보신 분들 집중력이나 에너지 변화가 있었나요? 체리 이야기를 빼놓을 수 없습니다. 체리는 통증과 염증 경로를 완화하고 수면 시간을 늘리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어요. 멜라토닌과 폴리페놀 조합이 큰 장점입니다. 특히 타르트 체리에 멜라토닌이 많이 들어있어서 밤에 소량 드시면 수면의 질이 개선될 수 있다는 연구가 있습니다. 관절 불편감을 느끼시는 분들에게도 도움이 되고요. 가공 주스는 당을 확인하시고 혈당 관리 중이시면 양을 조절하세요. 제철에는 한 줌에서 두 줌 정도, 비제철에는 무가당 타르트 체리 주스를 저녁에 소량 드시는 게 좋습니다. 밤에 체리를 드셔본 분들 잠드는 데 도움이 되었나요? 아보카도는 과일이지만 지방 함량이 높아서 특별한 장점이 있습니다. 건강한 지방이 지용성 영양소 흡수를 높이고 루테인 지표와 일부 인지 지표 개선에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칼륨도 풍부해서 혈압 관리에 유리합니다.
연구 결과를 보면 아보카도를 규칙적으로 섭취한 그룹에서 인지 기능과 눈 건강 지표가 개선됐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하루 한 개 이내로 적정량을 지키시고 견과류 등과 함께 먹을 때는 총 열량을 고려하셔야 해요. 아침에는 반 개를 통곡물과 함께, 점심에는 샐러드의 4분의 1개를 곁들이면 좋습니다. 아보카도를 더했을 때 포만감이나 혈압에 변화가 있었나요? 하루 분량과 조합 표준을 정리해 드릴게요. 과일은 접시 한 장 원칙과 식사 동시 섭취가 혈당 안정에 유리합니다. 베리류는 항산화와 대사 지표에 도움을 주는 근거가 정말 많아요. 주스 형태는 당 부담이 커지니까 특별한 날로 제한하세요. 아침에는 블루베리 한 컵, 점심에는 석류 씨 조금, 저녁에는 체리를 소량 드시는 패턴이 좋습니다. 지용성 영양소가 많은 식단에는 아보카도를 곁들이면 흡수가 잘 돼요. 여러분은 어느 시간대에 어떤 과일 조합이 가장 잘 맞으셨나요? 오늘 내용을 정리해 드릴게요. 잘못된 상식은 과일은 모두 몸에 좋다는 생각이었습니다. 어떤 과일을 언제 얼마나 먹느냐는 전혀 고려하지 않고 무조건 많이 먹으면 건강해진다고 믿는 분들이 많으세요. 올바른 관리는 나이와 위장 상태, 복용 중인 약, 치아 건강과 수면까지 고려해서 과일을 고르고 먹는 법을 바꾸는 겁니다. 60세 이후에는 몸이 반응이 달라지기 때문에 젊었을 때와 같은 방식으로 과일을 먹으면 안 됩니다. 그대로 두면 산성 과일과 달콤한 과일을 공복과 간식으로 자주 먹는 습관이 역류와 치아 침식, 오후 졸림, 불규칙한 혈당 변동을 부를 수 있어요. 속쓰림과 수면 장애가 반복되고 에너지가 들쭉날쭉하면서 전반적인 컨디션이 무너지는 거죠. 반대로 오늘부터 양과 타이밍, 조합을 바꾸고 블루베리와 체리, 석류, 아보카도처럼 나이든 몸과 함께 작동하는 과일을 고르면 에너지와 수면, 집중력이 서서히 안정됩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개운하고 오후에 졸림이 줄고 밤에 깊이 잠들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구체적으로 비교해 볼까요? 잘못 관리했을 때는 포도와 바나나를 공복에 한꺼번에 먹고 저녁에 파인애플과 오렌지 주스를 디저트로 드시면서 속쓰림과 치아 시림, 혈당 롤러코스터를 경험합니다.
밤에 자주 깨고 아침에 피곤하고 오후에 졸린 악순환이 반복되죠. 제대로 관리했을 때는 아침 식사와 함께 블루베리 한 컵, 점심 샐러드에 석류씨 조금과 아보카도 4분의 1개, 저녁에 체리 한 줌을 드시면서 에너지가 안정되고 수면의 질이 개선됩니다. 인지 기능도 유지되고 염증 반응도 줄어들어요. 이 차이가 한 달, 석 달, 1년 쌓이면 삶의 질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오늘 당장 하나만 제안드리면 아침 접시에 블루베리 한 컵을 추가하고 달콤한 간식 과일은 식사 중 소량으로 옮기세요. 이것만 실천하셔도 혈당 변동이 줄고 오후 컨디션이 달라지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딱 이 두 가지만 오늘부터 시작해 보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과일과 약물, 보충제의 안전한 간격과 세척법, 유기농 선택 기준을 더 구체적으로 다루겠습니다. 어떤 약을 드실 때 어떤 과일을 피해야 하는지, 잔류 농약을 효과적으로 제거하는 방법은 무엇인지, 유기농 과일을 고를 때 꼭 확인해야 할 인증 마크는 무엇인지 실용적으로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가요? 오늘 내용 중에서 가장 먼저 바꿔보고 싶은 습관이 무엇인지 댓글로 나눠주세요.